지금부터 구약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를 참고하셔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장 율법서. 율법서는 모세가 기술하여 모세의 오경으로도 불립니다. 이 다섯 권의 책은 하나님의 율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크게 둘로 보자면 첫째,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입니다. 일 번 창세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만국의 아버지로 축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게 하십니다. 이 번 출애굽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십니다. 삼 번 민수기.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을 밟지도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죽도록 하셨습니다. 사 번 레위기. 레위기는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의 시대입니다. 레위기는 다섯 가지 주요 제사에 관한 규례로 시작하여 일곱 가지 주요 절기에 관한 규례로 끝이 납니다. 오 번 신명기. 신명기는 출애굽기와 민수기 사이 시대입니다. 이 장 역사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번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온갖 우상을 숭배하는 일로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회개하도록 하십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에 의해 또 한 번 포로가 됩니다. 일 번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은 출애굽 이 세대 지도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듯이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이 번 사사기 사무엘 상하. 사무엘은 백성의 요구에 굴복하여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십니다. 삼 번 열왕기 상하. 르호보암에 의해 열두 지파 중 열 지파가 통일 왕국에서 분리되었습니다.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로 정했습니다. 사 번 에스라, 느헤미야. 바벨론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은 세 차례에 걸쳐 귀환을 하게 되는데 일 차 귀환 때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이 차 귀환 때는 대부흥 운동을 일으킵니다. 마지막 삼 차 귀환 때는 성벽을 재건하고 율법책을 낭독하고 성회를 인도합니다.
오 번 룻기. 룻기는 사사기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타락한 시대에 사회적으로 약한 사람이 되었지만 믿음을 끝까지 지켜낸 여인의 헌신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육 번 역대상. 역대상은 사무엘하 시대입니다. 칠 번 역대하. 역대하는 열왕기상과 열왕기하 시대입니다. 팔 번 에스더. 에스더는 에스라 시대입니다. 삼 장 시가서. 시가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로 만들어진 책입니다. 욥기는 고통과 하나님의 은혜, 시편은 예배, 잠언은 지혜, 전도서는 인생의 목적, 아가서는 결혼 생활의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번 욥기. 욥기는 창세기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욥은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받을지니이다 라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하게 인정합니다. 이 번 시편. 시편은 사무엘상과 사무엘하 시대입니다. 저자로는 다윗 왕이 가장 유명합니다. 사무엘 상하와 함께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삼 번 잠언, 전도서, 아가서. 잠언, 전도서, 아가서는 열왕기 상 시대입니다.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사람의 본분임을 분명히 밝히며 결론을 맺습니다. 사 장 선지서. 선지서는 소선지서 열두 권과 대선지서 다섯 권으로 나뉩니다. 선지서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활용하여 예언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일 번 오바댜, 요엘, 요나, 아모스, 호세아, 미가, 이사야, 나훔, 스바냐, 예레미야, 하박국. 이 모든 성경은 열왕기 상과 열왕기 하 시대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이 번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시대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삼 번 학개, 스가랴. 학개와 스가랴는 에스라 시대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사 번 말라기. 말라기는 느헤미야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말라기는 구약 맨 마지막 권에 나옵니다. 말라기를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 동안 때를 기다리시며 침묵하십니다. 이상으로 구약 성경 공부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